안녕하세요. 9시 벧엘 은혜의 시간입니다. 이제 다음 주면 고난주간이고 이제 고난주간 우리가 마치게 되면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이 이제 지금 아주 지금 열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마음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준비하고 있나요? 하지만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죠. 그것처럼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어야지 바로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시켜 주신 그 부활의 사건이 영광스럽고 감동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우리 교육부서들이 어떻게 지금 이번 부활절을 준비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우리 교역자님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재은 전도사님 초등부 어떻게 부활절을 준비하고 있는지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초등부를 맡고 있는 이재은 전도사입니다. 저희 벧엘교회 초등부는 2021년도 부활절을 이제 저희가 여태까지 해왔던 것처럼 동일하게 온라인 주일학교로 저희가 직접 제작한 키트를 활용해서 이렇게 부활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부터 이제 부활절에 이제 빈 무덤에서 부활하시기 전까지 일어났던 일들을 상징하는 이제 물건들을 이제 조그마한 물건들을 저희가 준비해서 이제 그 순서대로 이제 각 계란에 넣어보면서 말씀과 같이 보면서 이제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취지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비록 이제 아쉽게도 현장 예배가 아직 준비되지 않아서 아이들과 직접 만나서 이걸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온라인으로 줌으로도 이렇게 잘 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초등부 아이들 정말 너무나 가장 순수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그대로 믿는 나이입니다. 이번 부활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더 깊이 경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초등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135편부터 138편까지 함께 살펴봅니다. 우리가 어제까지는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를 함께 불렀습니다. 우리가 오늘부터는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근데 하나님의 어떤 부분을 찬양하는지 우리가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행한 일을 시편 기자는 찬양하고 있습니다. 135편입니다. 할렐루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하나님의 이름, 바로 이 이름을 찬송한다고 했어요. 자, 이름은 뭡니까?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은 굉장히 바로 이 여호와만 있는 게 아니라 여호와 샬롬, 평화의 하나님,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 여호와 승리의 깃발의 하나님, 여러 이름들이 있죠. 여호와 라파, 또 치료의 하나님. 근데 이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사람의 존재를 말합니다. 우리가 누군가 이름을 불러주게 되면 그 사람과 나 사이에 의미가 생긴다는 거 아닙니까? 의미. 예, 그런 것처럼 이 이름은 존재, 의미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존재 자체, 하나님의 정말 나의 인생 가운데 행하신 바로 그 의미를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게 되겠죠. 계속 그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2절, 여호와의 집, 우리 하나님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의 뜰에 서 있는 너희여, 즉 예배하러 온 하나님의 임재 목이 마른 너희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찬송하라. 3절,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나님의 그 존재 자체를 너희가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뭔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도 감사하지만 베풀어 주시지 않아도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우리가 찬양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찬양할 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존재를 말할 때 이름이라는 말도 쓰고 그리고 얼굴이라고 하는 말도 씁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 혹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 그를 가장 사랑하시죠. 하나님의 손을 구하는 자, 하나님께서 출세, 또 하나님께서 돈, 또한 지위, 이렇게 하나님의 손을 구하는 이런 물질적인 요구를 하는 그런 예배자보다 하나님의 얼굴 자체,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존재 자체로 감사하고 만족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을 하나님이 정말 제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가? 이 135편의 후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연이 하나님을 찬양해요. 자연이. 자, 6절 보게 되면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자, 안개를 땅끝에서 일으키시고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자, 얼마나 이 표현이 풍부합니까? 바람도 이 곳간 같은 곳에 보관해 놨다가 이렇게 풀어서 번개와 또한 바람을 이렇게 내신다고 나와 있죠. 이렇게 자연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그렇게 자연을 만드심으로써 이 자연을 통하여 찬양받기 합당하시다는 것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8절부터 우리가 보게 되면요, 역사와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어떻게 나타내셨는가, 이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 앞에는 자연을 통하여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이 하나님인 것을 나타냈는가. 8절부터는 역사와 민족을 통해서 보세요. 8절, 애굽의 처음 난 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이 출애굽 때 10가지 심판을 행하신 바로 그 하나님, 그리고 마지막 심판 바로 이 절정에 해당하는 장자를 치는 심판을 행하신 분이 누구지? 바로 하나님이다. 이것을 지금 시편 기자가 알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10절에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신 분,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 죽은 왕들 중에서 11절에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있습니다. 항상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은요, 짝이 돼서 같이 나와요. 이스라엘이 40년 광야 생활을 할 때 그 앞길을 막고 방해했던 왕들인데 하나님이 함께하사 그 왕들을 다 전사하게 하고 그 군대들을 다 전멸시켰습니다. 즉 이스라엘의 승리를 보여주고 있는 바로 그 사건을 바로 이 바산왕 옥과 아모리왕 시혼이 나타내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이 자연과 민족과 역사를 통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을 어떻게 지키시고 인도하셨는지가 이 시편에 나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또 이 세상의 만국의 다른 나라의 우상들과 비교가 되지 않는 유일한 전지전능한 하나님인 것을 표현하기를 원해요. 15절부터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은 아무 호흡도 없나니 이런 우상들을 어떻게 의지하랴. 오히려 이런 우상들을 섬기면 너희가 숭배하는 우상들과 같아질 것이다. 자, 이거 우리가 며칠 전에 배웠죠. 며칠 전에 우리가 다뤘던 시편이죠. 어떤 사람들은 지금 내가 지금 며칠 전에 배웠던 시편 내가 지금 다시 똑같이 반복되는 거 보니까 내가 지금 뭔가 몰라서 그렇지 다시 그 시편 돌아가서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생각될지 모르겠는데 115편 앞에 있는 시편과 이 시편 내용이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착시현상 같은 135편을 우리가 하고 있는데도 내가 지금 몇 장 앞에 있는 시편을 다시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착각을 느끼게 하죠. 이렇게 시편은요, 구조적으로 과거에 있었던 것이 조금 다르게 표현되면서 심층적으로 반복되는 시편들이 참 많이 있어요. 이 135편도 115편과 아주 유사한 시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우상들과 비교가 되지 않는 그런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 이것이 핵심 주제가 되겠습니다. 136편 시편을 한번 보세요. 이 시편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 이 시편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왜 그렇게 선하시고 인자하신가에 대한 내용들이 그 이유가 뒤에 나와 있죠. 자, 왜 그렇죠? 3절 보게 되면 모든 주들 중에 가장 뛰어난 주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4절과 같이 하나님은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신 분이기 때문에 감사하고 그 인자하심을 영원히 찬양해야 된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5절 지혜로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지으셨기 때문에, 또 6절에 땅을 물 위에 펴신 분이기 때문에, 7절에 큰 빛을 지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8절 9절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뭡니까? 창세기 1장이죠. 창세기 1장을 다 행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라고 나와 있죠. 그 뒤부터는요, 10절부터 보세요. 애굽의 장자를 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13절에 홍해를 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출애굽을 결국은 일으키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우리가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16절 보게 되면 이제는 40년 광야 생활에 지켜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찬양한다는 것이죠. 17절 큰 왕들을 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항상 큰 왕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대적 중에서 큰 왕은 바산왕 옥과 아모리왕 시혼이라고 했습니다. 예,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는데 그게 이번 편에도 또 나오는지 볼까요? 큰 왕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나오네요. 그죠? 보시니까 19절 아모리 왕 시혼을 죽이시니, 그리고 20절에 바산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렇게 40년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영원하게 감사하라, 영원히 감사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2절은요, 이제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단강을 건너 들어가 각 지파들이 가나안 족속들을 무찌르는 바로 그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땅을 그래서 분배받는 거죠. 21절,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22절, 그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하나님, 정말 이스라엘 사람들을 지켜주셨듯이 그들의 의식주, 먹을 것, 잘 것, 입을 것을 다 공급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도 세심하게 공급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한 것을 우리가 찬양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136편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137편을 보게 되면요, 이제 136편과 역사가 이어져 있어요. 이제는 이스라엘과 유다가 멸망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죠. 그리고 이 포로로 있는 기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가, 이것이 나와 있죠. 137편 1절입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강가에 앉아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이 바벨론에는 유브라데스 강이 있죠. 그 강에 그들이 함께 쭉 줄지어서 앉아서 정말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는 자기의 고향 시온을 기억하며, 시온에 뭐가 있죠? 무너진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서 무너진 성전이 있잖아요. 성전을 기억하면서 그들이 울었다는 거예요. 마치 2억 만리 떨어져 가지고 고향 땅을 그리워하는 미국 땅에 있는 한국 이민자들처럼 그렇게 그들이 울었다는 것이죠. 아마 그들이 더 슬펐을 거예요. 그들은 그 당시에 돌아갈 수 있는 보장이 없었잖아요. 나라가 멸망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요즘 미나리 이런 영화 봤을 때 참 고생하고 힘들고 어렵긴 하지만 요즘은 정말 도시들마다 다 대한항공, 아시아나가 있어가지고 마음만 먹으면 사실 고국에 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그렇게 막 70년, 100년 동안 유브라데 강변에서 고국을 그리워해도 돌아갈 수가 없었어요. 돌아갈 고국이 멸망당했는데 그들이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그 슬픔을 이전에 너무나 시적으로 애절하게 표현하고 있죠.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버드나무 알죠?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늘어져 있는 나무 아닙니까? 수금도 뭐예요? 이게 수금은 또 줄이 있잖아요. 버드나무 같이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버드나무하고 가장 비슷하고 어울리는 악기가 수금이죠. 수금을 타야 되는데 너무나 슬퍼서 그냥 그 수금을 버드나무 가지에 그냥 나무에 걸어 놓았다는 거예요. 버드나무 모습도 밑으로 내려가 있는 게 눈물을 흘리는 모습인데 수금도 정말 이 버드나무 가지에 걸려 있으면 이게 수금인지 버드나무인지 알 수도 없죠. 그렇게 무의미하고 이제는 아무런 정말 보여주려고 해도 보여줄 것, 자랑할 것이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3절에 우리를 사로잡은 바로 그 바빌론 사람들이 우리에게 노래나 한번 불러주렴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런데 내가 정말 기쁘게 해드리고 싶은 사람을 위해서 노래를 불러주고 싶은데 나의 고국을 멸망시킨 사람이 노래를 불러주라고 하니까 우리가 그런 명령을 받고 노래를 불러주고 수금을 켜는 것이 이게 정말 즐거움이겠습니까? 수금을 즐겁게 켤 맛이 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보니까 사절과 같이 그 정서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정말 내가 아무리 기쁜 척하고 수금을 타려고 해도 전혀 기쁘지 않소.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이요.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내 혀가 찬양을 하고 싶어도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이렇게 너무나 타향에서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정말 이 고향을 그리워하기 때문에 찬양할 맛이 나지 않는다. 내 마음이 그렇게 슬프고 비통하다. 이것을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자, 마지막 138편입니다. 다윗의 시죠. 다윗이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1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렇게 주님을 찬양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얼마나 높으신 분인지를 잘 알고 있어요. 6절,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들을 아심이니이다.
하나님은 높이 계신 가장 위용 있으신 하나님, 하지만 가장 낮은 곳에서 신음하고 있는 나의 고통과 나의 아픔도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내가 주님께 부르짖으오니 하나님의 손으로 지으신 모든 피조물을 나를 포함해서 잊지 마시고 버리지 마시옵소서. 이것이 오늘 8절에 나온 다윗의 시의 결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나라를 잃어도, 우리가 병에 시달리고 어려워도, 나를 이제는 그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고 기억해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에는 우리밖에 없습니다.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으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셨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구원받아야 될 사람이 저와 여러분 한 사람밖에 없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그리고 그 가장 귀한 생명을 바치셨을 것입니다. 또 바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가 이 시간 감사하며 또 우리의 어려움이 있으면 그 어려움을 하나님께 다 고백하며 우리가 함께 도움을 구하며 나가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이 시간 주여 함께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항상 우리의 한숨소리와 우리의 신음소리를 주목하여 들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아버지 이 땅으로 내려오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를 정말 구원하시기 위해서 항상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감사하게 하옵소서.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다윗과 같이 찬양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자연과 천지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 세상 역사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바로 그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를 새롭게 하옵소서. 아버지, 주님 주시는 그 은혜를 아버지 날마다 우리가 감사하며 주님을 위하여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마음이 같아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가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일에 우리가 함께 슬퍼하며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일에 우리도 함께 아버지 하나님 의로운 분노를 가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이스라엘의 전 역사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인생 가운데에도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하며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놓여있는 우리 성도님들, 이 시간 하나님께 속에 있는 모든 응어리진 것들을 하나님께 아뢰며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성도님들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역사해 주시고 그 마음속에 있는 아버지 하나님 정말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을 십자가로 다 옮겨가 주시고 주님께서 속죄해 주시고 속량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날마다 주님 안에 아버지 우리가 있을 때 우리의 건강과 몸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정신이 맑게 해주시고 우리 영혼이 평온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같은 신이 없는데 우리가 이 세상의 우상을 의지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바알신과 아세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우상은 아버지 하나님 돈과 권력과 성과 섹스와 쾌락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런 아버지 제약된 모든 유혹적인 세력들로부터 아버지 우리가 떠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모든 정욕을 불로 태워주시고 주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사순절 우리를 더욱더 거룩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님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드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주부터 고난주간 연합특별 새벽 집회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함께 참석하는 이 새벽에 임재하여 주셔서 저희들 더욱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해달라고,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예수님과 함께 의와 생명에 대하여 부활할 수 있는 한 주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입단 예배를 준비하는 손길들 하나님 힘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가장 아름다운 예배가 베델비전 센터에서 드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 마음을 가지고 주여 함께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갑니다. 아버지, 다음 주는 이제 고난주간 특별 새벽 연합 집회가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함께 노회 6명의 목사님들이 함께 귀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일주일 동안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행적을 우리가 함께 따르며 주님을 본받아 아버지 우리가 죄로부터 분리되어지고 하나님의 의와 생명과 은혜에 대하여 더욱더 우리가 붙잡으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이렇게 주님의 임재 안에 거하기를 소망하오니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가 베델비전센터에서 이 땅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넘침을 감사하며 그 손길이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가정들과 삶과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 영혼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영혼 가운데 힘을 더하여 주셔서 더욱더 우리가 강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약하지 않고 우리 영혼에 힘을 주신 하나님을 붙잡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정말 아버지 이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아버지 하나님 정말 견디는 차원이 아니라 아버지 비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 예배를 준비하는 손길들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아버지 가장 아름다운 최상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하여 주시고, 베델비전 센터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서북미 지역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 정말 불기둥과 구름기둥과 같은 아버지 성전의 임재가 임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이 성전을 축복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께서 채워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할렐루야 시편을 통하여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을 영원히 우리가 찬양해야 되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 손을 들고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며 감사하며 우리가 예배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말 진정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정말 진정한 예배자로 거듭나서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하여 우리가 온 마음과 전신으로 찬양할 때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 놀랍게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더 성결하게 되어서 이번 사순절과 고난주간 주님의 이 아픔에 동참하기를 소망하오니 우리가 정말 주님과 십자가와 더욱더 가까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위하여 정말 우리가 더욱더 깊어지고 하나님과 일체가 되는 사순절과 고난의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하나님, 내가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 가운데 진정한 기쁨이 있습니다. 평안이 있습니다. 고백하는 모든 복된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동행해 주시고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그 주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이 세상에 그 어디에서 찾아볼 수 없는 진정한 만족을 경험할 수 있죠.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또 오늘 주님 안에 달콤한 잠 주무시고 새 힘을 얻어 멋진 출발하는 내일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